자발적으로 전국에서 정당이 형성된 것은 국가혁명당이 처음입니다. 그리고 당, 당이 만들어지면서 당 대표와 대통령 후보를 바로 선출한 정당 역사도 오늘이 처음입니다. 또 우리 한국 헌정사에서 팔일오 날 피비린내 나는 광주 사태 오일팔을 거꾸로 뒤집어서 팔월 십오일 이 날에 대한민국이 정당을 창당한 것도 처음입니다. 서로의 총뿌리를 겨누고 삼백만 명을 쏴 죽이고 남북이 분단되고 이로 광주 사태까지 이르기까지 제주 사삼 사태, 광주 사태, 육이오 동란 이런 어마어마한 동족 간의 상잔, 이것이 있은 이후에 어느 정당도 이 문제 하나 말끔하게 처리하지 못하고 광주 사태 지금도 우리 국민은 그것을 깨끗이 정리하지 못하고 천안함 사태 하나 제대로 해결하지 못한 것이 지금의 정당들입니다. 맞습니까? 나는 천구백오십 년 일월 일일 여러분들이 육이오 사변을 벌리려고 준비할 때 대한민국에 왔습니다. 전쟁 속에서 어린 시절 거의 먹질 못하고 자랐지만 지금까지의 대한민국의 몰골을 지켜보면서 내가 한반도에 온 것을 잘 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니고는 정당에서 경선을 해서 서로 대통령 하겠다고 나가는 그런 구심점이 없는 정당 제도, 서로의 마타도 작전으로 자기가 후보가 되겠다고 상대를 헐뜯고 비웃고 조롱하면서 국가의 지도자가 되겠다고 해서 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청와대에 들어가서 대한민국이 잘 될 거라고 보십니까? 그렇게 보십니까? 이제 대한민국은 팔일오 해방이 아직도 되지 않았다가 오늘이야말로 비로소 대한민국이 해방되는 날이라는 걸 알아야 합니다.
상해 임시정부가 해방이 되고 나서 대한민국의 일본군이 물러가고 나서 대한민국 오천 년 된 조선의 왕조를, 대한황실을 부활한 정치인이 있습니까? 그 대한황실에 우리의 고종 황제를 무너뜨리고 그 황비를 입본도로 목을 자른 자들이 엄연히 일본에 살아있는데 어떻게 대한제국을 그대로 두고 대한민국을 건국할 수가 있습니까? 대한민국은 엄청난 오천 년 역사를 단절하고 태어난 국가로서 지금까지 그 참담한 모습을 보고 나는 통탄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의 오천 년 동안 이어온 왕조는 세계에서 유일한 반만년 역사를 가진 민족이기 때문에 우리는 일본이 짓밟은 대한 황실을 부활하고 그리고 대한민국 공화정을 만들든지 해야 되는데 대한황실에 대해서는 한마디 말도 없고 대한민국을 바로 만드는 제헌 의원들을 나는 그냥 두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어떤 개인이나 대통령이나 어떤 정치인을 한 번도 비판하거나 나무란 적이 없습니다만은 대한민국 역사는 국민들이 책임이 있기 때문에 나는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삼십 년 동안 내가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만들어 놓은 공약, 삼삼 공약, 그런 공약을 어린 가슴에 새기면서 대한민국 유엔의 유엔 판문점의 유엔 본부를 가져와야 되는데 어떤 정치인도 유엔 본부를 유엔군이 최초로 참전해서 최고로 많이 죽어간 한반도에 유엔 본부를 두지 않고 미국의 들러리를 서는 하나의 단체로 만들어 놓고 있다는 것, 나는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대한민국을 이제 구심력이 있는 일본이 이 차 대전을 일으키고도 그 작은 섬나라가 미국과 중국과 러시아라는 강대국만 쳐들어간 우리가 호미를 만들 때 비행기를 만들고 잠수함을 만든 그런 저력을 가진 민족이 세계 강대국만 쳐들어갈 때 우리는 호랑이 담배 먹으면서 화투나 치고 노름이나 하고 입에 담을 수 없는 추잡한 양반과 쌍놈만 가르면서 일 년에 쌀 한 가마니 주고 머슴으로 부리먹으면서 월급 한 푼 안 주고 종들을 부려먹던 그런 양반 민족이었습니다. 용납할 수 없습니다. 그러내서 수많은 머슴들, 종들의 가족이 학교를 못 가고 양반 가족만 일본에 유학을 가고 공부할 기회를 잃어버린 수많은 어려운 사람들이 대한민국 이 땅에 한을 품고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나는 육이오 사변은 우리 민족이 아무 죄 없이 일본의 세계 아시아 공영권을 주장하면서 벌인 전쟁의 희생물, 아무 죄 없는 한반도가 두동강이가 나고 독일이 두동강이 난 것은 죄가 있었지만 한반도는 아무 죄도 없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또다시 아무 죄 없는 우리 한반도가 아주 위험한 지경에 처해 있습니다. 안보도 위험하고 여러분의 가정경제는 박살이 났습니다. 이제 저는 그것을 하루아침에 살릴 수 있는 비상한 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러려면은 강력한 구심력이 있는 정당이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패거리로 뭉친 정당이 아니라 완전히 오천만 국민의 에너지를 하나의 세계 통일, 가정경제 살리는 서민 가계 부채를 완전히 해결해버리는 그러한 엔도르핀을 가지고 방향을 제시하는 지도자가 이 땅에 등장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국가혁명당은 구심점이 영국이 작은 나라인데도 여왕이 있으므로, 왕조가 있음으로써 세계 연방을 만들어서 전 세계를 석권했습니다. 일본이 왕이 있음으로써 중국과 미국과 러시아를 쳐들어갈 수 있는 저력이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민족은 그러한 구심점을 잃어버리고 풀뿌리 민주주의를 한다면서 세계에서 유례가 없는 예산 낭비 국가, 세계가에서 유례가 없는 지자체, 시의원, 구의원, 도의원, 이런 망측한 지나친 민주주의의 발달로 콩가루 집안이 되어버렸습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저는 예산을, 국가 예산을 강력한 국가의 구심력이 있는 입헌군주국을 만들기 위해서 국가혁명당은 안정된 정치, 입헌군주국가, 대한민국의 황제가 되었습니다. 대통령 당선 육 개월 만에 헌법을 새로 제정해서 대한민국의 황제로 등장해서 세계 통일을 신속하게 아시아 통일과 세계 통일, 그 이후에 세계 통일의 마지막 단계에 북한과 통일한다는 거예요. 절대 우리나라는 세계 통일하기 이전에 북한과 통일하면은 남한은 전쟁으로 사라지게 된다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대한민국 남북 합쳐서 팔천만이 하나가 되면은 경제가 발전할 것이다. 이런 달콤한 말에 여러분 현혹되면 우리는 대한민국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나는 단 한 번도 예언이 틀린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박근혜 대통령이 대통령 선거에서 승기를 잡고 티비에 나오고 한참 선거를 할 때 박근혜 대통령은 사 년 만에 물러나게 되고 촛불 시위, 탄핵, 국회 가서 개헌을 주장하면서 돌파하려고 하지만 청와대에 수많은 사람이 연루되는 구판이 일어나가지고 쫓겨나게 된다. 당선은 오십일 퍼센트로 붙을 것이다. 그 말을 내가 한 적이 있습니다. 틀린 적이 있습니까?
내가 말한 것이 여섯 가지가 한 개도 틀린 적이 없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열여섯 명 중에 꼴찌를 할 때 저 사람을 대통령으로 만들어야 한반도 전쟁이 안 나고, 힐러리가 대통령 되면 한반도 전쟁이 일어날 수 있으니 힐러리를 떨어뜨려야 되겠다. 내가 그런 말을 하고 나서 내 말대로 되죠? 내 말에는 권세와 권능이 있습니다. 내가 말한 것은 이루어집니다. 우리 국민이 해결하지 못하는 한 집 건너 나이 사십, 오십에 시집 장가를 못 가는 자녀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가정이 수두룩합니다. 나는 국가 결혼부를 만들어서 결혼부 장관을 통해서 대한민국에 결혼하지 못한 사람들을 신속히 결혼을 시켰습니다. 앞으로 이천십 년 이후에, 앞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우리 대한민국은 지금의 인구가 보존은 되겠지만 이천삼십 년부터는 인구가 급격히 줄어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감당할 수 없는 국가가 됩니다. 그래서 나는 이 시점에 국회에 들어가서 제일 당으로 백 명의 국회의원을 만들어서 헌법을 개헌하는 작업을 시작해서 대통령의 다음 이십 대 대선에 대통령으로 당선되겠습니다. 그리하여 현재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은 앞으로 십 년 후에는 곤두박질을 치게 됩니다. 인구가 이천삼십, 이십구 년부터 우리나라 인구는 급격히 줄어들기 시작하면서 부동산 값이 두 배, 세 배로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런 미래 경제를 한 개도 모르는 정치인들이 지금 부동산 시장을 컨트롤하고 있으니 앞으로 다가올 이 엄청난 대란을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정치인이 이 땅에 있습니까, 여러분? 있습니까? 있습니까? 김영란법을 폐지하고 금융실명제를 폐지하고, 김영란법을 폐지 않으면, 폐지하지 않으면 농민들의 생활이 갈수록 어려워집니다. 수능시험을 폐지하지 않으면 도시인들의 시장으로 가야 될 돈이 학원으로 가고 주부들의 어려움이 극에 달합니다.
그리고 쌍벌죄를 폐지하고 상속세를 폐지하고 노동조합을 폐지하고 헌법재판소를 폐지하고 전교조를 폐지하고 징병제를 폐지하고 교도소를 폐지하고 교도소를 폐지하는 대신에 벌금제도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국민배당금을 주기 위한 재원은 교도소 폐지, 국회의원 백 명, 무보수 명예직, 지자체 의원들 선거 폐지, 지자체 단체장 대통령 임명, 이런 것을 통해서 국가 예산이 칠십 퍼센트 정도가 절약되면서 삼백조의 예산이 더 늘어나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우리는 팔 일오 해방이 오늘 해방된 날이라고 하지만 우리의 해방은 지금도 일본에 의해서 끌려다닙니다. 매년 일본의 수출 거래에서 일 년에 삼백억 불을 일본에 우리가 보태주고 있습니다. 삼백억 불이면은 얼마나 많은 돈이냐? 천구백 그렇게 대한민국 국민만 일본을 만만하게 보지 미국, 영국, 프랑스, 중국, 러시아는 일본을 상당히 무서워합니다. 우리가 일본에 우리의 힘을 기르지 않고 일본과 맞닥뜨려 가지고 지금 피해본 것이 불과 며칠 사이에 백, 백억 불을 넘었습니다. 어마어마한 시가총액, 주식 시가총액이 백조가 달아나 버렸어요. 백이십조 정도가 일본과 싸우는 바람에 날아가 버렸어요. 어떤 노동자가 거기 돈 몇 억 받겠다고 소송했는데 그걸 시작, 그것으로 시작해서 우리가 일본에 피해본 것이 벌써 백이십조 정도. 앞으로 점점 더 피해가 늘어날 겁니다. 그럼 우리 경제는 점점 압박을 받을 거예요. 앞으로 내가 이십 대 대통령에 나갈 때까지 우리나라는 엄청난 압박을 받을 것입니다. 경제도 어려워질 것입니다. 부동산 시장도 점점 침체되다가 앞으로 십 년 이후에는 내리막길로 들어가면서 한국의 부동산은 쓰러지고 말 것입니다. 자, 이런 걸 살려낼 수 있는 유일한 사람 누굽니까? 누구라고요?
나는 대한민국에 오지 않아도 갈 나라가 많고 나는 대통령 안 해도 할 일이 많습니다. 그러나 너무나 많은 가정이 죽기 일보 직전까지 간 가정, 가계 부채 때문에 돈 벌어봐야 은행에 이자 내면 시장에 갖다 줄 돈도 없고 물건 사올 수 있는 돈도 없고 이런 어려운 가정이 점점 늘어납니다. 그래서 나는 국가의 외채 또 가계 부채 이런 문제를 양적 완화를 통해서 대통령이 되면 국가혁명당은 매년 천오백조 삼 년 동안 국가 총화폐 발행 천칠백십육조의 세 배를 지원해서 양적 완화로 인해서 서민 가계부채를 백 퍼센트 상환해주고 국가 외채를 완전히 처리하겠습니다. 허경영의 삼삼 공약은 이미 저는 정책으로 기성정치권과 싸우지 않으면서 정책으로 삼십 년간 투쟁을 해왔습니다. 그 첫째가 정치혁명. 정치혁명은 국회의원이 백 명, 무보수, 명예직 삼천 명의 보좌관 없어집니다. 국회의원이 발로 뛰어야 됩니다. 그 돈을 국민에게 돌려줍니다. 또 연간 팔천오백사십사억 국회의원 보좌관들 국회의원에게 들어가는 모든 비용은 국민배당금으로 들어갑니다. 좋습니까? 장기적으로는 정당 제도도 폐지합니다. 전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된 이후 육 개월 후에 개헌을 통해서 황제가 되면은 대한민국은 입헌군주국이 되고 모든 정당 제도는 폐지됩니다. 무소속들만이 국회의원 나오고 대통령 나올 수 있습니다.
무소속은 자기 지역을 위해서만 뛰는 것이지 정당의 공천을 받으면 정당을 위해서 뛰어야 되니까 꼭두각시가 됩니다. 맞습니까? 그러니까 무소속으로 정당이 없이 국회의원도 나가고 대통령도 나가고 이름으로써 파벌 정치가 없어집니다. 그러나 정당에서 대통령이 나오면 대통령이 된 정당의 대통령이 되면 그 정당은 부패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정당혁명, 정치혁명, 세 번째 결혼혁명. 결혼하면 공영제로서 국가가 일억 원을 줍니다. 그리고 결혼하면은 국가가 주택자금 이억 원을 무이자로 줍니다. 그래서 결혼하면 주택과 결혼 비용이나 이런 것이 부모에게 신세지지 않아도 누구나 결혼할 수 있고, 이십 세부터 결혼하면은 국민배당금이 삼백만 원 두 사람에게 나옵니다. 그러나 결혼하지 않으면 서른 살부터, 서른 살부터 백오십만 원씩이 부부 삼백만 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십 대들도 빨리 결혼하는 게 좋겠죠? 좋겠죠? 출산도 결혼도 공영제고 출산도 공영제입니다. 출산하면은 오천만 원, 쌍둥이 나면은 일억 원입니다. 부, 노후혁명, 국민배당금으로 노후 걱정이 전혀 없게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부채혁명. 가계부채를 대통령이 되면은 제 첫 번째, 첫 해에 천오백 조를 찍어서 가계부채를 천삼백 조, 사백 조 되는 국민의 가계부채, 은행부채, 집을 제끼고 은행에 돈을 뽑아선 사람은 백 퍼센트 그 돈을 국가가 채권자가 되고 거기에 대한 이자를 연간 사십 조입니다. 사십 조의 이자를 국가가 대신 지급해 줌으로써 국민들은 월급에서 은행 이자를 안 내도 됩니다.
일곱 번째, 배당혁명. 국민 배당금을 일 인당 백오십만 원, 사 인 가족 육백만 원, 삼십 세 이상 된 사람이 네 명 있으면 사 인 가족에 육백만 원이 나옴으로써 모든 사람이 중산층으로 살아갈 수가 있고, 어떤 노인도 서로 봉양하겠다고, 자녀들이 부모를 서로 봉양하겠다. 왜 그렇습니까? 국민 배당금 때문이죠. 어디 가나 환영받습니다. 나이 많아도 서로 오라고 환영해요. 왜? 백오십만 원씩을 부양하는 사람이 받으니까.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부모가 자녀에게 기대는 시대는 지났고, 부모는 백 살까지 살 수 있는데 자녀가 먼저 죽을 수도 있고, 자녀들이 실업자가 되어서 부모 부양을 못하고 자녀가 한두 명 있는 사람이 많다 보니 자녀도 자기 생활을 해결하지 못하는 이런 어려운 시대에 있습니다. 이러기 때문에 이제는 돈을 많이 버는 자들이 낸 세금이 어려운 자들에게 나가는 국민배당금제만이 우리가 살 길이라는 걸 알아야 합니다. 여덟 번째, 소득혁명. 국민들의 기본소득은 헌법을 만들 때 지금은 헌법 제일 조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이다, 이런 이데올로기지만은 내가 대통령이 돼서 만드는 재헌, 개헌이 아니고 재헌입니다. 대한민국은 더 이상 리모델링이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확 새로 만들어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헌법 제일 조에 대한민국 국민은 국민 배당금을 받으며 모든 국민이 중산층으로서 국민의 생존의 삼 대 요소인 의식주를 국가가 보장한다. 이게 대한민국 헌법, 앞으로 내가 다시 재헌하게 되는 대한민국 헌법 일 조입니다. 헌법 이 조, 대한민국은 주식회사 대한민국으로서 오천만 국민은 주주이며 주주 한 사람당 매월 백오십만 원의 배당금을 지급한다. 이게 대한민국 헌법 이 조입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나이 드신 분들이 어떻게 살아갈까 걱정하는 그런 사회가 아닙니다. 세계 십 위권에 들어가는 부자 나라인데 정치 제도가 잘못되어 있다 보니 노인들의 문제가 참으로 암담하고 비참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이 국가혁명당은 이것을 뿌리채 없애겠습니다.
세, 아홉째, 세금 혁명. 서른여섯 가지 세금을 한 가지로 줄일 것입니다. 이제 서른여섯 가지 세금. 자동차를 하나 사면은 특소세, 주민세, 등록세, 자동차 하나 사는데 세금이 열여섯 가지. 보유세, 자동차 세금 열여섯 가지를 일일이 일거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모든 세금은 통폐합해서 수입에서 오 퍼센트면 오 퍼센트, 딱 사업자들도 법인세, 무슨 세, 이런 세 다 없어집니다. 알겠습니까? 사업 소득세, 모든 사람에게 이 소득세 하나로 통일해서 사업을 해서 적자를 보면 세금을 환급받고 이런 제도가 없어집니다. 사업을 한 자는 무조건 오 퍼센트면 오 퍼센트 세금만 내면 법인세도 없고 아무것도 다른 세금은 존재하지 않아요. 이렇게 함으로써 세무서에 있다 나온 사람도 사업을 하면 내가 무슨 세금을 내야 되는지 헷갈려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이런 세금 제도로 국민의 고열을 뺏어가고 서민들에게 자동차세 오십만 원, 그게 뭡니까? 왜 서민들에게 자동차 세금을, 보유세를 오십만 원 받고 기름에서 세금을 또 특소세를 받습니까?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여러분들은 기-, 자동차를 몰고 가면은 자동차에 기름을 넣을 때 그 기름값의 육십 퍼센트가 국가가 세금으로 가져갑니다. 거기에 영 점 일 퍼센트만 더 붙이면 보유세가 안 나와도 됩니다. 맞아, 맞아요. 그러면 주행세, 기름에 나가는 걸 주행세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집에 가지고 있을 때 나가는 세금이 보유세입니다. 그러면 무엇 때문에 구청에서 일일이 고지서를 만들어서 세-, 자동차 보유세 내라 이런 통지를 왜 합니까? 그러니까 그 세금 안 내는 차는 대포차가 돼요. 대포차는 범죄에 이용돼.